탄 보신 분. 여기가 없는데. 아, 좆됐당.
뒤지게 뚜까 맞고 얻은 거는 보급상자
7탄.
어!
하나.
어! 이거.
이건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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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
왜, 저희 통곡하시죠?
바다에 떨구는 거 아니야?
어!
어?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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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어이, 미친!
뭐가요?
Airdrop, airdrop,
어. 저, 아, 이거 불안한데. 저 다리 째고 있을게요, 저.
airdrop, airdrop. 전 저거 뛰러 가겠습니다.
혹시 여기 7탄 없나?
저 바닷가에 이미 떨어진 게 하나 있네. 저기 멀리.
그러네. 아, 씨발!
<laughs> 안 돼.
씨발.
원래 한 번 떨어진 곳.
어!
아, 와, 민생님, 민생님 help.
<laughs> 가비, 아!
어?
아! 아!
왜 그래?
와!
왜 그래?
미친.
왜 그래 이거? 진짜 얘들 왜 이래?
씨발!
야, airdrop 들어오는데, 씨발. 실화냐, 이거, 와.
이거 airdrop 장치 많으니까 제가 먹으러 갔다 올게요. 민석이 형님 살려주세요.
씨발.
아, 실화야?
<laughs> 이게 싫어. <laughs>